여기 빨간불 박히는 데 서주시고 정면부터 봐주세요. 네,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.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. 정면 고양이 정면. 네, 감사합니다. 이어서 임성재 배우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뭐라 그러지? 그 상업영화, 예, 영화 데뷔부터가 이제 뭐 조폭이죠. 그렇게 해서 예, 다년간의 조폭 생활을 하고 있는데, 물론 형사 생활도 했고요. 예, 네. 이 작업을 하면서 예, 그 되게 좀 단조롭고 싶었습니다. 편안하고 꼭 그 주변에서 보는 그냥 양복 입은 어떤 동네 그 어느 지역에나 있는 그냥 잘 차려입은 어떤 멋쟁이 아저씨처럼 그렇게 좀 보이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뭐 거부 반응이 좀 없고 좀 보시기에 딱 그 인상을 떡 쓰고 있거나 뭔가 힘이 들어가 있으면 좀 보기 불편하니까 보기 편하시라고 조금 <laughs> 예, 보기 편하시라고 뒤에 이제 큰 게 있으니까요. 예, 편하시라고 이렇게 했던 건데 조금 뭐 의상이나 머리 같은 거나 이런 것도 좀 약간 말끔하게 좀 해보려고 했었습니다. 어떻게 봐주실지 모르겠네요. 어떻게 뭐, 예, 멋지고 싶었습니다. <laughs> 대사 이렇게 긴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다행히 대사가 짧기에 여기에 무슨 표정이라든지 말의 토시라든지 이런 게 너무 세지면은 너무 뻔하고 재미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부드럽게 편안하게 예, 했던 거고요. 그리고 노력을 한 거는 뭐 노래 연습을 했습니다. 열심히 했습니다. 예, 그리고 <laughs> 보니까 기억이 나, 저도 이제 오늘 영화를 보고 기억이 난 건데 마지막 대사를 우리가 바꿨잖아요. 원래 대본에서 있던 거 말고. 예, 그래서 아침에 왔더니 대사가 다른 거 어떻게 했냐 그래서 <laughs> 고민 고민하다가 예, 죄송합니다. 아까 그, 예, 오랜만에 제가 하다 보니까 예, 너무 편하게 얘기를 했나 봐요. 죄송합니다. 무리를 끼쳐드려. 아, 끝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<laughs> 욕설과 이런 폭력이 난무하는 거는 예, 극장에 오셔서 영화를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아, 뉴스에서는 안 봤으면 좋겠어요. 저희 영화랑 예, 폭력은 <laughs> 폭력적이고 그리고 재밌는 이야기는 저희 브로큰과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